재건축의 경우는 기반 시설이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재개발의 경우는 그 일대를 다 허물고 도로도 재정비를 하고, 그 다음에 주의점입니다. 재개발의 주의점은 지분 쪼개기입니다. 재개발 초기의 경우는 수익률이 크고 투자금 자체가 적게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돈 되는 부동산 투자 드림타워 투자자문 팀장 함선입니다. 오늘 영상은 재개발 투자 시 꼭 알아야 할 핵심 내용 분석이라는 내용 준비했습니다. 정부 규제 정책이 대부분 아파트에 쏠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분들이 재개발에 많이 투자를 하시는 상황인데, 그래서 오늘 투자자분들이 알아야 할 핵심적인 내용 분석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시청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알람 설정 버튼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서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돈 되는 정보 얻어 가시고 있습니다. 특강 시간에 얼굴 뵙고 돈 되는 정보 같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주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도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재건축과는 다른 재개발 분위기, 해제 구역에 쏠리는 관심. 정부가 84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비구역이 해제된 곳에서 공공재개발을 적극 추진하겠다, 이렇게 84 부동산 대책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그만큼 재개발 투자에 투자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청약으로는 지금 내 집 마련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재개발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비구역이 지정이 됐다가 해제된 곳이 서울에서 176곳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정비구역을 다시 지정해서 공공재개발로 2만 가구 이상 주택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84 공급 대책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종상향과 용적률을 상향을 하고 분양가 상한제 등 인센티브를 많이 제공을 함으로써 빠른 사업이 추진이 되게 하도록 이렇게 추진할 방향입니다. 정부에서 공공재개발을 발표한 이후에 조합원들 사이에서 빠른 사업이 추진이 된다는 기대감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공공재개발, 재개발 예정지에 투자 문의도 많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는 추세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보도 내용에서 보시는 것처럼 84 공급 대책, 부동산 대책이 나옴으로써 재개발 예정지, 즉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에 투자자분들이 많이 몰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먼저 강의 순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재개발과 재건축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첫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하지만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고, 두 번째로 재개발 절차, 단계별로 재개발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 수익률이 크게 달라집니다. 어떤 단계에 투자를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재개발 재개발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마지막 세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개발 재건축 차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역적인 부분입니다. 우선 재개발의 경우는 기반 시설이 노후가 된 지역을 재개발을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 폭이 좁거나 아니면 건물 자체가 노후가 됐거나 차량 진입이 안 되는 지역 일대를 개발하는 사업이 바로 재개발 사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건축의 경우는 기반 시설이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 자체만 허물어서 재건축을 하는 것이고, 재개발의 경우는 그 일대를 다 허물고 도로도 재정비를 하고 건물 자체도 새로 짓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상 주택입니다. 어떤 주택들이 재개발이 되고 재건축이 되는지 알아보면, 우선 재개발은 단독, 그 다음에 다가구, 다세대 주택 이렇게 재개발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건축은 노후 아파트입니다. 기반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지만 아파트 자체가 노후가 됐기 때문에 허물고 새 아파트로 짓는다고 보시면 좋겠고, 재개발의 경우는 기반 시설도 노후가 됐지만 단독 다가구, 다세대 주택 20년 된 이상 건물들이 밀집해 있는 살기 열악한 환경 일대를 재개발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합원 자격 중에 재개발의 경우는 토지, 건물 하나만 소유하고 있어도 조합원 자격이 이루어집니다. 토지만 소유하고 있다, 당연히 조합원이 될 수 있고, 건물만 소유하고 있다, 당연히 조합원 자격이 주어진다고 보시면 좋겠는데, 재건축의 경우는 토지와 건물 모두 소유를 하고 있어야지 조합원 자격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면, 우선 재건축은 요번에 2년 실거주 요건이 생겼습니다. 즉 집주인들이 2년 실거주를 해야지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재개발의 경우는 상관이 없습니다. 집주인분들 2년 실거주 할 필요가 없이 조합원 자격도 이루어지고 입주권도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수입니다. 재개발의 경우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독 다가구 다세대 주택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데, 우선 권리가 산정일 기준이라고 해서 구역 지정 전에 단독주택 아니면 다가구 주택을 허물고 다세대 주택으로 지을 수가 있습니다. 구역 지정 이후에는 신축 건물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단독주택, 다가구 주택을 허물고 새롭게 건물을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합원 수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재건축의 경우는 증가 없습니다. 왜? 세대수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늘어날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토지와 건물 모두 소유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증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투자 금액입니다. 투자 금액이 많이 차이가 나는데, 우선 재개발의 경우는 소액 1억 미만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많게는 2억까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재건축의 경우는 최소 몇 억이 필요합니다. 재건축 되면 당연히 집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매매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이 노후가 됐기 때문에 그만큼 전세가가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가 낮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가는 높고 실제 투자 금액은 상당히 높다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몇 억 필요하기 때문에 재개발에 비해서 재건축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의점입니다. 재개발의 주의점은 지분 쪼개기입니다. 2003년 이전까지는 다가구 주택을 일반 분할해서 다세대 주택으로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다세대 주택 한 개 호실마다 조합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조합원 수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분 쪼개기로 조합원 수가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토지를 일반 분할해서 등기를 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2003년 이후에는 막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건축은 정부의 규제 정책에 민감합니다. 지금 규제 정책이 대부분 재건축에 쏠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투자하기 힘든 상황인데 정부의 규제 정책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입자 차이입니다. 재개발 세입자는 이주비, 그 다음에 공공임대주택 중에 선택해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즉 재개발이 진행이 되고 나서 세입자가 당연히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세입자는 이주비를 선택할지 아니면 공공임대주택을 선택해서 나갈지 이렇게 선택 방향이 두 가지나 됩니다. 하지만 재건축의 경우는 없습니다. 자신의 보증금만 받아서 그냥 나가면 됩니다. 여기에 차이점이 있습니다. 즉 재개발의 경우는 주변 시설이 노후가 많이 됐습니다. 자금 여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당장 재개발이 돼서 나가라고 하면 당장 집을 마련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주비를 준다든가 아니면 공공임대주택을 줌으로써 이렇게 선택 방향이 주어진다고 보시면 좋겠고, 재건축은 없습니다. 그만큼 기반 시설이 잘 갖추어진 곳에 자금 여력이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종합해 보면 현재 재건축의 규제 정책이 쏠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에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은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하지만 재개발에 투자하시는 것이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시더라도 소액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고, 신축에 투자하신다면 임대가도 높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소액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의 경우는 재건축보다는 재개발에 투자를 하셔야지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재개발 절차, 단계별 수익률 달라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래프를 보시면 지금 위쪽으로는 시세, 그리고 아래쪽 오른쪽으로 가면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간색 그래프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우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파트의 가격입니다. 시세를 종합적으로 보면은 꾸준히 우상향을 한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꾸준히 우상향을 한다고 보시면 좋겠는데, 재개발의 경우는 초기는 그렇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계가 진행이 될수록 크게 상승을 했다가 또 다시 보합을 유지했다가 다시 단계가 올라가면 크게 상승, 그 다음에 보합, 또 다시 한 단계 올라가면 크게 상승했다가 보합세로 유지를 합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갈수록 크게 지가가 상승을 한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상승이 바로 프리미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파트는 곡선은 있지만 원만하게 우상향을 보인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재개발은 한 단계 진행되면 지가 상승 후 보합된다. 재개발 초기의 경우는 수익률이 크고 투자금 자체가 적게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시세가 낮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초기에 투자금 자체가 적게 들어갑니다. 하지만 사업이 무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는 반면에 재개발이 됐을 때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개발 말기입니다. 수익률 자체가 작고 투자금 자체가 높게 들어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성에서는 크게 증가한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재개발 단계가 막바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안정성이 받쳐주는데 그만큼 수익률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더라도 지금 재개발 말기의 경우는 수익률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재개발 초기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왜? 초기 자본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투자자는 수익성, 안정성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투자자분들이 안정성을 선택할지 아니면 수익성을 선택할지 본인의 투자 전략에 맞게 투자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재개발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투자 지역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부동산은 누가 뭐라고 해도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우선 교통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교통이 발달에 돼 있는 곳에 투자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생활 인프라가 좋아야지 그만큼 수요가 꾸준히 발생을 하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가 좋은 곳에 투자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개발 호재가 있어야지 지가를 크게 끌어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삼박자가 있는 곳에 투자를 하셔야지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용적률과 아파트 층수를 고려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대지가 몇 층 주거지인지 꼭 알아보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고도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 꼭 알아보셔야 됩니다. 재개발이 됐는데 고도 제한이 있어서 몇 층 이상으로 층수를 올리지 못한다. 그만큼 수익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꼭 고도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 대지가 몇 정 주거지인지 꼭 알아보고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소형 지분이 유리합니다. 왜 소형 지분이 유리하냐? 바로 재개발 투자 첫 번째 목적은 바로 아파트 입주권을 받기 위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 묻어두고 개발이 되면 추가 분담금만 납입하는 방식이 바로 소형 지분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재개발을 투자를 할 때 첫 번째 목적은 바로 입주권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거주 하실 분들도 있지만 투자자분들은 나중에 피 받고 파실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아파트 입주권을 받기 위해서 재개발에 투자를 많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묻어 두셔야 됩니다. 본인의 자금 여력에 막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자금 여력에 맞게 부담 없이 소액으로 묻어둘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고, 개발이 되면 추가 분담금 나중에 7, 8년, 10년 이후가 되겠죠. 그때 추가 분담금을 납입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재개발이 됐을 때 여기 분양가가 6억이니까 6억 한 번에 들어가면 부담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소액으로, 나중에 추가 분담금을 내고서 입주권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나오죠. 한 발만 걸치는 투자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역별 분산 투자로 확률을 올리는 방법입니다. 지역별로 소액 투자 가능한 지역이 있습니다. 1억 미만으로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 서울 도심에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아니면은 뭐 많게는 2억대도 들어가는 지역이 있지만, 이렇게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지역에 묻어두면서 재개발이 됐을 때 A 지역이 재개발이 될 수도 있고 B 지역이 재개발이 될 수도 있고 C 지역이 재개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군데 다 되면 좋겠지만 이렇게 소액으로 세 군데 다 투자를 해놓고 한 군데가 되면 그만큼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A라는 지역만 투자를 해놓고 기다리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도 아니기 때문에 재개발이 될지 안 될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 B, C 이렇게 분산 투자로 확률을 올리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투자자와 실소유자의 전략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자분들은 그만큼 수익률을 생각할 수밖에 없고 실소유자분들은 안정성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본인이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투자자는 수익성 초기에 투자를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만큼 리스크는 있지만 초기에 투자하는 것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초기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하시고, 실소유자 분들의 경우는 안정성을 많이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중기 이후, 즉 중기나 말기에 투자를 하시면 그만큼 안정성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일반 분양 대상자보다 로얄 동과 층을 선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합원 분들이 먼저 선점한 후에 그 다음에 일반 분양을 하기 때문에 로얄 동 층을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단지 내에서도 동과 층마다 가격대가 천차만별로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조합원분들이 유리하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재개발 지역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하셔라. 그만큼 확률을 올리셔서 조합원이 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투자 지역 주변 아파트 시세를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얼마가 되는지 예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투자하는 재개발 지역의 주변 아파트 시세를 먼저 파악한 후에 투자를 하시면 수익률이 어느 정도가 나는지 예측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개발이 됐을 때 주변 아파트와 갭 메우기가 됩니다. 주변 A라는 아파트가 10억이면 재개발이 된 지역은 10억 이상 갈 수가 있겠습니다. 왜? 갭 메우기가 되고 신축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 아파트보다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이 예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주제를 마치겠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건강 항상 잘 체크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특강 시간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